이 책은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읽혀진 책으로서
기쁘게 할 수 있도록 감동을 준 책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라는.
여러분들이 다른 모든 책을 읽는데 근본적인 기본적인 생각을 갖출 수 있다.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권태윤 전도사입니다. 제가 소개할 책은 정광 목사님이 쓴 성경이 만든 사람 백화점왕 워너메이커입니다. 제가 삼십 년을 주일학교 교사와 교역자로 섬기면서 즐겁고 기쁘게 할 수 있도록 감동을 준 책입니다. 미국의 백화점 창시자, 백화점 왕으로 알려진 존 워너메이커는 육십칠 년 동안 주일학교 교사로 어린이 사역에 헌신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워너메이커가 체신부 장관으로 있었던 사 년 동안 베다니 교회에 출석하기 위해 기차로 간 거리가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는다고 합니다. 워너메이커에게 장관직이 주일학교 교사직만도 못하냐라고 질문했을 때 장관직은 몇 년 하다 말 부업이지만 주일학교 교사직은 내가 평생 동안 해야 할 본업입니다. 라고 답변했던 것을 마음에 다시 새겨보면서 이 책을 아직 읽어보지 못한 분들은 꼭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기독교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읽어봤을 존 번연의 대표작으로서 꿈속에서 일어난 일을 쓴 우회소설 천로 역정입니다. 이 책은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읽혀진 책으로서 주인공인 크리스천이라는 순례자가 멸망의 도시를 떠나 온갖 역경을 헤치며 끝내 천성에 이르는 과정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행동과 성품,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 영원한 진리, 그리고 참다운 구원의 길과 성경의 진리를 유감없이 보여주는 책으로 그리스도인들이 걸어가고 있는 인생의 여정이라는 생각이 들어 오늘 저의 소개를 통해 이 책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성환 목사입니다. 제게 제 인생책을 꼽으라고 하신다면 저는 주저없이 에이제이 크로닐의 천국의 열쇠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골수 고신 배경 속에서 자란 저는 편협한 구원관에 갇혀 있었지만 이 소설을 통해 종교적인 편견을 허물 수 있었습니다.
아, 장로교 목사인 제 롤모델이 실제 인물도 아닌 소설 속 인물, 그것도 캐톨릭 신부라는 사실이 아이러니하지만 주인공이 평생 제도화된 종교와 싸우며 천국의 열쇠가 교황이나 교회의 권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작은 자에게 행한 사랑과 섬김에 있다는 사실을 삶으로 보여주는 것을 보면서 우리 모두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주는 소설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진정한 기독교 정신, 이웃에 대한 사랑과 헌신, 그리고 인류애를 느끼고 싶은 모든 성도님들께 이 책을 추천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는 책은 씨에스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이십 세기 최고의 책이다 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굉장한 책입니다. 그리고 서구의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준 책이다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 우리는 세 가지 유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웬만한 신학책들은 다 읽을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아주 논리정연하게 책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 웬만한 신학책들은 다 읽을 수 있다. 두 번째는 이 책을 읽으면 여러분들은 신학적 사고, 성경적 사고를 할 수 있는 기틀을 만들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 여러분들이 다른 모든 책을 읽는데 근본적인, 기본적인 생각을 갖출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책을 읽으면 불신자들에게 적절한 대답을 할 수 있는 대단히 변증적으로 유익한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시고, 어, 불신자들에게 또 여러분들 스스로 가지고 있는 질문들에 대해서 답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박평강 목사입니다. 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바로 유발 하라리가 쓴 호모데우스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제가 칠 년 전에 신대원을 다닐 때 읽었던 책인데요. 에이아이 혁명 이후에 정말로 많이 생각해보게 되는 책이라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책의 저자인 유발 하라리라는 학자는 히브리 대학교의 역사학자인데, 그는 단순히 어떤 역사의 단편적인 사건을 다루는 학자가 아니라 역사라는 것을 거대한 패턴, 즉 빅 히스토리 속에서 역사를 읽어내는 학자입니다. 어, 그러한 그가 이 책에서 주장하고 있는 메인 아이디어가 무엇이냐면 바로 호모데우스, 즉 인간들이 신이 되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지금 정말로 급격하게 발달하고 있는 과학기술의 발전과 문명의 발전 뒤에는 신적인 존재가 되고 싶어하는 인간들의 시대 정신이 깔려 있다는 것이죠. 어, 이렇게 과학과 기술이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는 작금 현실 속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꼭 이 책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